네, 백성현 시장님께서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지 말고 그냥 계세요. 그냥 계세요. 수고하셨어요. 예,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셨어요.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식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연산면 초도순방에 함께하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다음은 강대혁 대한노인회 연산면 회장님의 환영 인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해주신 우리 연산 면민 여러분, 그리고 시에서 또는 각 지역에서 오신 내빈 여러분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는 민선 8기 시장 취임을 하신 백성현 시장님의 축하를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 정도 안 찍어도 돼.
우선 우리 연산면으로서는 제일 먼저 딴 것보다도 그동안 수고하신, 노력을 하신 우리 백성현 논산시장님의 축하를 큰 박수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후레쉬를 잡아줘야 이렇게 해줘. 해줘.
사실상 제가 이렇게 나와서 저보고 좀 환영사를 해라 그러는데 뭐 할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우리 시장님이 그동안 13년간 노고를 하시면서 이번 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승리를 하셔가지고 민선 8기에 들어섰다 하는 것만 축하해 주는 것이 가장 큰 얘기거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이 그동안 생활하신 결과를 볼 때 우리 논산시의 발전에도 커다란 공헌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이게 딴 부탁은 않고요. 우리 시장님한테 우선 먼저 우리 논산시에 소통과 개혁의 정신으로 아주 논산의 새로운 변화를 가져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딴 것은 저보다도 훌륭하신 공무원님들과 같이 협조를 하셔가지고 우리 논산 발전에 기대한 성과를 거둬주셨으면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백성현 시장님의 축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백성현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논산을 새롭게, 시민을 행복하게, 제가 정한 구호인데 괜찮습니까? 시민 행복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만드는 건데 괜찮습니까? 네. 그렇게 꼭 실천하도록 제가 많이 저 혼자 외치면서 제가 만들어낸 바로 슬로건들입니다. 마침 또 우리 시민들께 여쭤봤더니 이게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렇게 채택이 돼서 아마 설명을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연산을 올 때마다 늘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논산의 전통 역사, 또 유교의 산고장이고 또 우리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아주 소중한 자산이 우리 연산에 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바로 이 황산벌 격전지의 방어선이 바로 이곳이고, 또 개대산은 바로 우리 고려 창건의 기념이고, 또 유교 문화의 바로 본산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황산성을 비롯한 여러 우리 갖고 해야 될 문화재들이 지역 곳곳에 많이 산자해 있는 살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연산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도 전혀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바로 이 대전하고도 인근이 돼 있어서 우리 대전에 있는 분들이 많이 또 우리 논산의 시장도 또 하나로마트도 이용을 하는 것을 많이 봤을 때 지역적으로도 아주 괜찮은 그런 지역이고, 또 우리가 여러 발전을 통해서 더 삶의 변화를 가져와야 될 충분한 여건이 갖춰진 그런 역량이 있는 도시다, 그런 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 오랫동안 저 나름대로 저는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우리 시민들 여러분께서는 참 어떤 때는 힘드셨을 겁니다. 어제 봤는데 오늘 또 오고, 오늘 봤는데 내일 또 오고, 이렇게 꾸준하게 제가 13년을 버텨온 세월이었는데 저도 힘들었지만 저를 보는 우리 시민 여러분, 또 우리 연산면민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고 힘드셨습니까? 그래도 제 손을 놓지 않으시고 제 손을 꼭 잡고 제 등을 두드려 주셨고 또 어깨를 감싸 주셨고 저한테 좋은 가르침과 지혜를 주신 우리 논산 시민 여러분, 우리 특히 연산 면민 여러분의 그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제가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감사해서 눈물이 납니다. 이렇게 제가 인사를 올렸습니다. 이제는 그만 울려고 합니다. 이제 울 것은 다 울었고 이제 여러분의 그 높은 뜻에 보답하는 것은 저도 똑같이 그 감사한 마음을 일로서 또 행복을 만들어감으로써 또 살거리를 만들어냄으로써 살기 좋은 논산을 만들어감으로써 또 다시 찾고 논산을 만드는 것, 그래서 보답드리는 것이 올바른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하루도 쉬지 않고 똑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바쁘지 않으면 제가 직접 아침에 새벽에 인사해서 제가 운전을 하고 우리 차에도 가서 인사도 드리고 시민 여러분도 만나고, 제가 시간이 부족하면 제 아내가 대신 다니고 그렇게 하면서 똑같은 마음으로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어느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충고를 해주십니다. 이제부터 2선을 준비해야 돼. 2선하고 3선 해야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그 말씀은 감사하지만 저는 큰 그런 욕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지금 저한테 주어진 이 4년을 어떻게 잘 활용을 해서 정말로 논산이 달라졌구나. 백성현이 시장 돼서 정말로 행복하구나. 정말 우리가 살만한 가치가 있구나. 정말 우리가 공무원들로부터도 사람 대우를 받고 있구나. 아름다운 이 논산에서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면 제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우리 후배들한테 기회도 줘야 되고 저도 좀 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아니야, 백성현 다시 또 해야지, 이렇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하도록 열심히 제가 노력할 뿐이고, 일 잘못하면 더 이상 기회가 없다는 것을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제가 지난 13년 동안 터득한 것이 있습니다. 그냥 세월이 지난 것이 아니고 제가 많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고, 우리 시민을 어떻게 마음을 보듬고 우리 시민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부족한 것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겸손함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오만하면, 거만하면, 교만하면 바로 민심의 바다는 심판을 한다고 하는 것도 제가 지난 13년 안에 배운 가르침이고 지혜입니다. 앞으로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지금처럼 똑같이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열어놓고 머리를 맞대면 땀을 뚝뚝 흘리는 그런 일꾼 시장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저는 국민의힘 소속으로 당선은 됐지만 이제 당선이 된 이상은 국민의힘이든 더불어민주당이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것을 다 넘나들고 또 뛰어넘어서 오로지 저에게는 논산 시민과 논산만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내일 제가 김종민 의원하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할 겁니다. 이제 논산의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함께 머리를 맞대고 같이 일할 겁니다. 당이 상관이 없습니다. 사람이 상관이 없습니다. 저를 지지해줬던 지지하지 않으셨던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논산의 새로운 힘과 단결과 화합과 통합과 또 논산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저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바로 그 길을 묵묵히 외롭지만 걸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 용케도 시의원이 한석이 저희가 부족합니다. 그러나 저는 조금 더 개의치 않습니다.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양식이 있고 또 제가 의민주의자이기 때문에 일이 있으면 같이 우리 후배들 시의원님들하고 같이 상의도 하고 협의도 하고 또 그렇게 소통하면서 또 우리 여기 아주 백전노장인 이상구 의원님, 사선된 이상구 의원님 계신데 뭐가 걱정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그렇게 협의해가면서 야당 시의원이라도 또 저보다 아랫사람의 시의원이라도 관계없습니다. 제가 찾아가서 이야기할 겁니다. 제가 전화로 소통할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잘 걱정 없이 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열린 마음으로 노력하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꿈꿔왔던 것이 있습니다. 논산을 변화시키는 것, 또 우리 시민 여러분이 자존감을 회복시켜 드리는 것. 내가 못 배웠든 많이 배웠든 내가 잘 살든 못 살든 지위가 있든 없든 관계없습니다. 사람은 절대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늘 동등한 입장에서 자존감을 회복시켜서 논산 시민이라서 행복하다고 하는 것을 느끼고 또 그렇게 살게 해야 되겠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강대영 우리 어르신 회장님이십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왜 꼭 노인회관이라고 해야 될까? 왜 꼭 경로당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 나이 드는 것도 서러운데 꼭 그렇게 늙을 노자를 써서 어르신 그렇게 표현할 필요가 있을까? 아, 마음이라도 저 젊게 해드리면 안 될까? 우리가 지금 어르신이라고 불러도 장년이라고 부르시면 안 될까? 그런 의무를 가지고 왔었는데 국가에서 정한 노인 그것은 관계없이 우리 노인회관은 이제 앞으로 어르신회관으로 다 바뀌게 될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한번 불러드리자고요. 어르신이라고 한번 해보시라고요. 노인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80이 됐고 내가 90이 됐다 하더라도 나는 아직 40이고 나는 아직 30이다. 이 마음 먹게 달렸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젊은 마음으로 그렇게 사시다 보면 훨씬 정신 건강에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저 노인정에 가서 그냥 쉬어야 되겠다. 이 하는 순간 여러 가지로 상당히 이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바로 어르신들이 계신 곳 이렇게 표현을 해서 노인이라는 자를 빼자. 그리고 우리 논산이 자랑하는 바로 충효 정신, 또 선비 정신, 또 협동 정신, 이 3대 우리 정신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선비 정신은 외국의 서양 학자들도 굉장히 부러워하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서양의 교육의 목적은 바로 남을 배려하는 겁니다. 남을 인정하고 협력하는 그런 교육을 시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교육을 시킵니까? 시험 잘 보는 사람들만 뽑는 교육을 시키고 있어요. 그러잖아요. 어디 대학 많이 가고 하는 거 1등 학교라면서 거기다 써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외국은 인성을 먼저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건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우리 지혜로운 선조들께서는 이 선비 정신을 통해서 여기에 배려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또 협력, 협동이 들어가 있고 통합이 들어가 있고 인정이 들어가 있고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유림에 계신 우리 회장님, 그렇죠. 바로 그게 선비 정신이에요. 그래서 남을 배려하고 인정하는 그런 논산의 아름다운 문화를 통해서 윗어른을 공경하고 아랫사람을 사랑하는 또 감싸는 그런 정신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말로 교과서적으로 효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이야 우리 공무원들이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각자 우리 어른을 공경할 수 있었을 때 바로 밑에서 자라나는 우리 후배들, 청년들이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가 보다 이렇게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슬며시 그 효도의 마음이 젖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양지수장 선생님 그렇게 괜찮은 말입니까? 제가 제대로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그것을 많이 느낀 것은 제가 13년 전에 제가 보좌관직을 사표를 내고 이제 논산의 고향에 내려가서 우리 고향 분들하고 부대끼면서 땀을 흘려야 되겠다. 그리고 제 꿈을 펼쳐야 되겠다 하고 48에 내려왔는데 순식간에 60이 넘어가더라고요. 저도 60이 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우받으려면 그렇게 지금부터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도 대우받지 못합니다. 제가 대우받고 싶어서 열심히 효도합니다. 우리 후배들한테요. 예, 그래서 오늘 우리 회장님을 앞에 이렇게 모셨고, 저희 이제 행정 어떤 행사에 있어서는 가장 제일 먼저 저보다도 위에 계신 분이 바로 회장님이 되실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죠? 우리 이장년 단장님, 그렇게, 예, 그렇게, 예, 우리 도기정 회장님 그러시죠? 예, 우리 어르신을 제일 위에 모셔도 괜찮으시죠? 예, 그렇게 논산이 하나하나 처음부터 다시 변화하는, 그래서 예학의 고장다운 그 명성을 다시 찾으면서 서로가 협력하면서 열심히 하는 그런 고장이다, 이렇게 되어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살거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논산이 또 그런 시장이 돼야 됩니다. 먹고 살아야 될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도 가치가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경제적 여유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도농복합도시의 가장 기본은 농업인데 그 농업이 우리는 그동안 관심권에서 많이 멀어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더 큰 관심을 가지고 하나하나 챙겨가면서 우리 농민에서, 우리 농업인이라서 삶이 행복하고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논산을 만들어보자. 제 꿈은 전국 최고의 농업인들이 살고 있는 논산, 최고의 가치가 있는 논산, 그리고 가장 명품다운 농산물을 생산하는 논산으로 변모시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20% 약 1조 원 예산에서 20%면 한 2천억 예산이 됩니다. 그래야 뭔가 스마트팜도 좀 제대로 좀 하고, 우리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또 명품 농산물도 생산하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농업인들은 열심히 노력하셔서 명품 농산물을 생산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시에서는, 우리 농협에서는 그 판매와 유통과 수출까지도 우리가 전담해서 제값 받을 수 있도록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지원센터, 수출 농업 수출까지, 판매까지 하는 농업지원센터를 통해서 전문적으로 우리 전문가를 영입해서 전문적으로 그렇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14일, 오늘 14일째 새내기 이제 시장인데, 약 한 30억 정도를 지금 우선 농업기금을 지금 형성을 했습니다. 30억 가지고는 제가 성에 안 차서 앞으로 한 100억 정도 목표로 하고 이제 의회 통과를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이 30억을 가지고 우리 농협하고 협의를 해서 1% 이자로 우리가 어렵고 힘든 우리 농업인들 또 농업의 품목 선택이나 기후변화나 잘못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 1년 동안 워낙 아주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그동안에 농업에서 빌린 이자 내고 뭐 하려면 이 삶의 질이 너무 많이 떨어지고 하니까 최소한도 그분들한테 우리가 구제할 수 있는 인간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그래도 우리가 비용을 저리융자로 도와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선 30억 원을 지금 책정을 해놓고 장차 한 100억까지 이렇게 상승을 시켜서 어려운 분들한테, 우리 농업인들한테 전문적으로 지원을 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을 하나하나 지금 차곡차곡 준비해가면서 우리의 삶의 질을 바꾸고 소득을 높이고 행복지수를 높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하나하나 챙기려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 오늘 여러 말씀들을 하실 텐데요. 이게 아주 자재비나 이런 여러 가지를 해서 그 전에 5억이면 했던 걸 지금 막 10억도 줘야 되고 8억도 줘야 되고 이렇게 그냥 눈덩이처럼 뛰어버렸습니다. 근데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1조 예산이 있었다고 해서 정부에서 금방에 1조 5천억 이렇게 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시민들이 1조 원이나 예산이 있는데 그거 돈 20억, 30억 돈도 아닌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1조 원이나 돈은 다 우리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 아니다. 이를 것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은 약 950억 정도 됩니다. 그게 바로 지방세인데요. 그다음에 각종 수수료를 포함해서 950 정도가 됩니다. 950억. 1조에서 950억, 10%도 안 되는 거죠. 이 돈은 우리가 나름대로 여유가 있으면 우리 시장이 이렇게 저렇게 집행할 수 있는 권한도 있지만 거기에 비해서 우리가 인건비는 약 한 1200 정도가 됩니다. 1200억. 그러니까 시세 수입 지방세를 걷어서 인건비를 다 줄 수 없는 형편이 됩니다. 이건 우리 논산뿐만이 아닙니다. 농촌의 지역들이 다 거의 다 똑같습니다. 도민들을 빼놓고도 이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돈이 그렇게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여유는 많지 않다. 거기에 또 국가에서 내려오는 복지 비용을 우리가 돈을 또 거기다 보태서 우리 기초생활수급자 되신 분들 수당도 드리고 또 이런저런 역할을 하려다 보면 그게 한 2,600억 정도가 그걸로 뚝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 농업 예산은 그러다 보니까 한 1,070억 정도 되는 거, 이것을 점차적으로 좀 올려서 제대로 좀 영농을 하기 위해서는 좀 자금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예산만 갖고는 안 되니까 제가 우리 공무원들한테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업무 추진비를 저는 금액을 전체적으로는 성격이 제가 막 숫자를 다 기억하고 있는 것은 아닌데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한 2천만 원짜리 꼭 줄여주세요. 꼭 줄여서 그놈을 농업기금으로 좀 넣어주세요. 그럼 30억 2천만 원이 됩니다. 2천만 원 정도만 우선 좀 내려놓으세요. 그래서 추경에서 조정해서 남는 비용을 해서 2천만 원, 저부터 이렇게 솔선수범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도 돈이 부족하면 제 돈도 써야 돼요. 월급 받아서 돈도 써야 돼요. 그리고 우리 각 부서에서도 또 다이어트하고 꼭 또 저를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을 잘 아껴서 그런 부분도 기금도 형성해서 우리 농업인들한테 더 이상 고생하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제가 꿈꾸는 논산의 농업인입니다. 농업은 전체적으로 보면 결국은 농업 비용을 절감시켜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물건값을, 우리 농산물값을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죠. 과거에는 그냥 심기만 하면 어쨌든 뭐 생산이 되면은 뭐 판매도 할 수 있고 그거 갖고 뭐 자식 교육도 시키고 그러니까 지금은 뭐 그거 돈 조금 뭐 이렇게 해서 뭐 500만씩 400씩 뭐 몇백만씩 이렇게 지지 않으면 애들 대학 가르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감안해서 어떻게 하면 농업인들한테 좀 더 비용을 절감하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또 살만한 가치를 느끼는 그런 농업이 될 수 있는가를 늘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늘 저는 의문으로 가지는 것이 딸기를 뭐 10동, 20동씩 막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인건비도 또 많이 들어가야 되고 또 거기에 들어간 비용이 또 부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죠. 난방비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딸기 두 동을 한 동으로 바꾸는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해보자. 그러니까 늘 저는 아직도 지금 18살인 줄 알고 호기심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냥 사물을 그냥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이걸 딸기를 한 동에 한번 심어놓자. 두 동에 들어갈 것을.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두 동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서 남들이 안 하는 영농을 통해서 우리가 인건비도 비용도 좀 절약해 줄 수 있는 스스로를 우리가 연구하고 실험하고 그렇게 한번 살자. 그래서 앞으로는 저쪽 광석들의 뭐 삼광벼, 뭐 보람찬, 무슨 새누리 뭐 이렇게 쭉 심어서 어떤 것이 잘 됐냐 비교만 하지 말고 우리가 그런 아주 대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농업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실험을 통해서 아, 이거 괜찮다, 할만하다 하면은 그걸 해서 우리 농가에 보급을 해서 비용을 절감해 줄 수 있고 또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고 우리가 또 나머지 시간을 또 즐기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만들어 드려야 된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우리 이제 기술센터 우리 농정과에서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뭐 영양제나 뭐 이런 부분도 지금 우리 사람도 못 먹는 영양제를 식물한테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기술센터에서 보면은 뭐 은행잎을 통해서 쑥을 통해서 무슨 감초를 통해서 뭐 이렇게 숙성시켜서 그걸 영양제를 만들고 하는 교육도 시켜주고 합니다. 그런데 집에 가서 그렇게 만들어서 쓰는 사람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뻔합니다. 거기서 교육은 그냥 받고 가죠. 우리 소장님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을 우리 기술센터에서 저 바이오 폴리텍 대학하고 협약을 좀 맺어서 양질의 영양제도 생산해보고 미생물 지금 생산하듯이 미생물도 더 양질로 만들어서 아마 그 가축하는 데 상당히 냄새 저감 효과를 굉장히 크게 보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이것을 바이오 폴리텍하고 같이 더 연구도 하고 연합축산 전문 학교하고도 더 MOU를 체결해서 연결하고 그래서 더 좋은 상품을 개발해서 우리 논산의 농업이 그렇게 크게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해보겠다. 지금 있는 그대로만 하지 말자. 변화를 주면서 하자. 그래야 뭔가 살맛이 나고 호기심도 나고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작년에 했던 거 올해 또 하고 하면 너무 진부하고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행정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행정도 바꿔라. 바꿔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축제도 했는데 딸기 축제 가봐도 그렇고 작년에 했던 대추 축제 가봐도 그렇고 젓갈 축제 가봐도 그렇고 이걸 어떻게 변화를 줘야 할까? 그 변화에 대한 욕구를 늘 가지고 호기심을 갖고 가라. 그래서 올해는 젓갈 축제를 상월 고구마와 강경 젓갈이 만나다. 고구마와 젓갈을 한번 접목시켜서 해보자. 저쪽에 어느 전라도의 장수라고 하는 그 고장에서는 한우랑 사과랑 한우하고 사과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근데 그렇게 매치를 하니까 이게 성공을 한 겁니다. 축제를. 그죠? 지금은 무슨 농산물 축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물축제도 하고 뭐 나비축제도 하고 뭐 다 하지 않습니까? 뭐 비축제도 하고. 그래서 또 저는 지금 이거 협의를 좀 거쳐야 되겠지만 우리 유교 문화, 예학의 고장 유교 문화답게 유교 문화에 대한 어떤 축제를 한번 해볼까? 문화에 대한 문화 축제가 하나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데 좋은 조견, 의견이 있으면 좀 조언을 좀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서 뭔가 변화하고 도약하고 발전하고 연구하고 실험하고를 통해서 논산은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자. 이것이 제가 꿈꾸는 논산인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지난 13년을 그냥 악수만 하고 다닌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도 저보고도 악수만 하고 다녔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가 많은 사람을 도와줬어요. 어렵고 힘든 부분들을 제가 많이 해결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해결하지 않습니다. 제가 수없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똑같이 싸움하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 시민들이 싫어하니까. 잘했든 못했든 같이 싸움하는 것은 싫어하지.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다 의혹을 다 떠안고 여기까지 왔지만 그래도 우리 시민들께서, 우리 연산 면민들께서 그것을 다 떨쳐내고 저를 65% 가까운 프로테지로 전국에서 호남, 경상도, 그다음에 아주 이 지역주의가 있는 데를 제외한 나머지는 제가 1등 했습니다. 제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께서 그래도 백성현이가 잘할 것이라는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으니까 그 믿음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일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논산의 새로운 발전을 위해 열정적으로 일하실 우리 시장님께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